자, 우리가 주식회사의 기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주식회사의 기간은 8, 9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고요. 우리가 굉장히 중요한 영역이죠. 2021년도에는 8문제가 출제됐고 2022년도 3년도에는 9문제가 출제가 됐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우리가 주식회사 기간 중에서 주주총회가 3, 4문제가 출제되고 있는 거죠. 우리가 32포인트에서는 주주총회의 소집을 우리가 공부하겠습니다. 굉장히 나올 확률이 이제 우리 별표 3개 정도로 중요한 부분 영역을 공부하는 거죠. 자, 주주총회 출제 형태를 보면은요, 주주총회 전반적인 문제가 조문 몇 개 섞어가지고 나오는 하나의 형태. 그 다음에 이제 주주총회 권한, 이제 보통결의, 특별결의, 특수결의가 나오죠. 근데 2023년도에 특별결의가 나왔기 때문에 권한에 관한 문제는 나올 확률이 적습니다. 거의 적지만 우리가 이제 보통결의는 한번 살펴보고 이제 넘어갈 거죠. 나중에. 이론 없이 그냥 문제로 이제 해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주총회 소집 요거 중요하다. 요게 이제 32포인트죠. 그 다음에 주주제안권이 23년도에 나왔단 말이죠. 그럼 요거 두 개는 빠져요. 빠져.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주주총회 의결권 행사 및 제한, 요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 다음에 결의하자, 요게 굉장히 그 주주총회에서 중요한데 늘 공부를 하고 들어가야 되는 건데, 주주총회 의결권 행사 및 제한은 이제 전체적인 어떤 문제로 나올 수도 있고, 그걸 행사 및 제한이 같이 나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대리행사, 서면투표, 전자투표, 전자투표 나왔잖아, 22년도에. 그 다음에 서면결의, 불통일 행사 이런 것들이 이제 독자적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공부해 봐야 되는 거고, 여기서 이제 나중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그 주주총회 결의 하자도 보면은 20년도에 나왔고 21년도에도 나왔잖아요. 그래서 주주총회 결의 하자로 나오고 주주총회 결의 취소로 나오고 둘 중에 이제 하나로 나오는 경우가 짙은데, 24년도에도 결의 하자는 그대로 공부하고 결의 취소도 이제 공부하고 독자적으로 공부하고 들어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 이 종류 주주총회에 관한 문제는 빈출된 영역은 아니지만 한번 살펴보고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24년도에 우리가 공부해야 될 내용들은 여기서 보면은요, 주주총회 소집, 의결권 행사 및 제한, 종류주주총회, 주주총회 결의하자, 주주총회 결의 취소, 주주총회 전반, 요 부분인데, 제32포인트에서는요, 우리가 그 뭡니까, 주주총회 소집에 대해서 공부하는 거죠. 자, 다시 보면 361조부터 381조가 주주총회에 관한 내용들인데 여기서 세네 문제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상법총칙에서 45문제, 45조문에서 두세 문제 나오는 거에 비하면 굉장히 커다란 어떤 영역이죠. 잘 공부해서 이제 지금부터 세네 문제를 다 맞추고 들어가는 어떤 공부 방법으로 공부해보는 겁니다. 자, 제1포인트, 32포인트가 제일 1이죠. 주주총회 소집부터 공부를 해보죠.
자, 주주총회 소집에 들어가기 전에 기간으로는 이제 주주총회와 이사회가 있다 라고 하는 거죠. 의사결정기관이죠. 대표이사는 업무집행기관이고 집행위원도 거기 포함된다. 감사 또는 감사위원회는 업무 및 회계감사기관이다. 감사기능을 한다는 얘기죠. 여기서 이제 우리 주주총회를 공부를 하는 거죠. 상법 조문에서는 361조가 이제 나오는데 361조는 소집은 아니지만 총회 권한 해가지고 이제 주주총회를 설명하고 있는 거죠. 주주총회는 상법 또는 정관이 정하는 사항의 하나에 결의할 수 있다. 주주총회는 상법과 정관이 정한 범위 내에서만 결의할 수 있다라고 하는 얘기죠. 이 상법의 권한이 이제 보통결의, 특별결의, 특수결의로 이제 나눠가지고 그 내용을 하는 것이고, 여기서 이제 시험에서 과거에는 이런 적으로 나왔죠. 상법과 정관이 정하는 범위를 넘어서서 결의할 수 있다. 그럼 틀리는 거죠. 한해서 공부하는 게 아니고 결의할 수 있다. 자, 그래서 권한은 상법과 정관이 정한 사항만 결의할 수 있다. 보통결의, 특별결의, 특수결의다. 뭐 이런 정도로 기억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361조도 뭐 조문으로 나올 수 있잖아요. 주주총회는 상법 또는 정관이 정하는 사항에 한해서 결의할 수 있다. 맞는 조문이다. 맞는 지문이다. 자, 362조부터 367조까지가 이제 우리가 공부해야 될 내용이에요. 잘 외워야 되죠. 총회 소집은 본법에 다른 규정이 있는 경우 외에는 이사회에서 의결한다. 그러니까 원칙적으로 이사회에서 결정을 하고 대표이사가 소집한다라고 하는 거죠. 소집 결정권자가 소집권자예요. 대표이사는 소집 절차를 밟는 자지 소집권자가 아닙니다. 근데 뭐 과거에 소집권자라고 해서 나오고 그냥 맞는 걸로 한 적이 있는데 좀 잘못된 부분들이죠. 소집권자는 결정권자다라고 하는 것이고, 결정권자는 이제 뭐냐면은 이사회가 있고 청산인회가 있고, 우리가 정상적인 회사에는 이사회에서 이제 결정을 하고 대표이사가 소집을 하죠. 근데 청산 중에 있는 회사는 이사회가 청산인으로 넘어가고 대표 청산인 있잖아요. 청산인에서 결정을 하고 대표이사가 주주총회를 소집한다. 이제 이거는 뭐 그거 두 가지가 다 이사회가 정산이나 똑같은 거의 같은 내용이니까 나중에 청산 중에 회사에서는 이런 것들이 있구나, 청산인회구나 이렇게 보면 되고, 여기서는 뭐 우리가 공부 범위에는 들어가지 않고 그냥 소집권자 중에 하나다. 중요한 건 이제 소수주주입니다. 소수주주. 이 소수주주와 감사위원회는 거의 내용이 같고요. 법원은 이제 그 소집권자다라고 하는 거죠. 다섯 개가 이제 소집권자인데 이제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366조에 관한 내용들이 이제 뭐냐면은 요게 이제 그 소수주주에 의한 소집 청구입니다. 발행주식 총수 100분의 3 이상에 해당되는 주식을 가진 소수주주는 회의의 목적사항과 소집 이유를 적은, 요것도 그대로 들어가는 거죠. 다 외워야 돼요. 서면 또는 전자문서에 의해서 그 전사를 이사에 제출하여 임시 총회를 소집 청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건데, 예, 우리가 감사 및 감사위원회는 다 똑같은데 요 1항의 내용이 그대로 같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뭐냐면은 서면 또는 전자문서에서 이 전자문서라고 하는 내용이 안 들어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이 전자문서는 감사나 감사위원회에서는 왜 뺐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들어가지 않는다. 서면만 들어간다. 이렇게 기억하고요.
자, 제1항의 청구가 있은 후 지체 없이 총회 소집 절차를 밟지 아니한 때에는, 그죠? 소수 청구한 주주는, 소수 주주는 법원의 허가를 받아 총회를 소집할 수 있다. 법원의 허가를 받아서 총회를 소집하는 거지 독자적으로 할 수 있다 그러면 안 되죠. 그냥 총회와 허가 없이, 법원의 허가 없이 총회를 소집할 수 있다. 틀리죠. 법원의 허가를 받아 총회를 소집할 수 있다. 주주총회 의장은 이 경우 법원이 이해관계인의 청구나 직권으로 선임할 수 있다. 이 내용은 우리가 뭐 거의 나오지 않는 내용들이긴데 이런 것도 있구나라고 하는 건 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총회는 그 소수주주는 말이죠. 그 소수주주가 이제 선임, 그 소수주주가 그 청구한 임시총회에서는 회사의 업무와 재산 상태를 조사하기 위해서 검사인 선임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것도 이제 우리가 좀 뭐 간혹가다 같이 들어가긴 하는, 잘 들어가진 않지만 좀 알고 넘어가죠. 366조에 나와 있는 요 조문은 그대로 다 우리가 기억을 해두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367조로 넘어가는데, 이 367조도 우리가 21년도에 나왔으니까 베낄 수 있는 부분이에요. 2항을 우리가 공부해야 되는 거죠. 회사 또는 발행주식 총수의 100분의 1, 여기는 100분의 1이에요. 잘 외워야 되는 거예요. 100분의 1 이상에 해당되는 주식을 가진 주주는 총회 소집 절차나 결의 방법의 적법성을 조사하기 위해서, 적법하다라고 하는 거는 적법에 반대하는 위법이죠. 적법에 반대가 불법은 아닙니다. 위법한데 고의과실이 있으면 불법이고, 위법은 법을 위반하는 거고 적법은 법을 따라가는 거죠. 그래서 적법성을 조사하기 위해서 총회 전에 검사인의 선임을 청구할 수 있다. 21년도에 나왔던 부분들이니까 이것도 이제 하나 조문으로 내용으로 우리가 기억하고 넘어가면 좋겠다. 그 다음에 412조의 3, 그 다음에 415조의 2의 제7항을 준용하고, 요게 이제 감사 또는 감사위원회가 소집 청구를 하는 건데, 요건 똑같다고 그랬잖아요. 감사 또는 감사위원회는 회의 목적사항과 그죠, 소집 이유를 기재한 서면을 전자문서는 안 들어가고 서면을 이사회에 제출하여 임시총회를 소집을 청구할 수 있다. 2항에 관한 규정을 준용하는데 3항은 우리가 준용을 하지 않는다. 당연하죠. 똑같은 내용들이 검사인이나 감사나 똑같은데 검사인 선임을 청구할 필요가 없겠죠. 자, 감사 또는 감사위원회는 총회 소집 청구를 서면으로 한다. 전자문서는 규정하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2항만 준용한다. 그 다음에 467조에 관한 내용인데요. 요거는 이제 뭐냐면은 뭐 우리가 다 내용을 467조에 관한 내용은 우리가 알고 넘어갈 필요는 없어요. 없고 그냥 법원이 이제 소집권자다라고 하는 걸 알려주는 거죠. 그래서 회사의 업무 및 재산 상태의 검사를 위해서 소수주주 100분의 3 이상의 소수주주가 법원에 검사인을 선임을 청구하고 선임된 검사인이 조사 보고를 법원에 보고를 하는 거죠. 그런 이제 내용이 1, 2항인데 그게 시험에는 안 나온다 이거죠. 그래서 이제 2항에 검사인이 법원에 보고를 하는데 법원은 그 검사인의 보고에 의해서 필요하다고 인정할 때는 이사회 결정 없이 여기 이사회 결정을 하여 대표이사에게 소집 통지를 명할 수 있다. 그러면 아니죠. 이사회하고 상관없이 그냥 직접 대표이사에게 임시 주주총회 소집을 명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 내용이 이제 무슨 얘기냐면은 법원이 우리가 소집권자다라고 하는 내용이고요. 좀 잘 나오는 내용은 아니에요. 아, 이런 것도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소집권자구나라고 하는 정도만 기억하고 467조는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363조부터 우리가 좀 잘 기억을 해둬야 되는 부분들이에요. 요거는 그냥 조문 그대로 다 외워야 되는 거죠. 시험에서 우리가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거고 독자적으로 다 나오는 거죠. 자, 주주총회를 소집할 때는요. 주주총회 2주간 전에 각 주주에게 서면으로 통지를 발송하거나 각 주주의 동의를 받습니다. 전자문서로 통지를 발송할 때는 각 주주의 동의를 받는다. 이것도 좀 기억을 해둬야 되는 거죠. 그대로 외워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해야 된다 하는 거고요. 2주 전에 이제 우리가 통지를 발송하거나 서면으로 각 주주의 동의받아 전자문서로 통지를 발송해야 한다. 다만 그 통지가 주주명부상 주주의 주소에 계속 3년간 도달하지 아니한 때는 회사는 주주에게 소집 절차를 통지를 하지 아니할 수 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소집 절차를 생략할 수 있다. 생략하는 중에 하나인데 요거 자주 나올 것 같은데 자주 나오지는 않았어요. 그래도 이제 알고 넘어가야 되는 거죠. 요게 2주 전에 하고 그 다음에 3년간 도달하지 아니한 경우는 소집절 통지를 생략할 수 있다. 하지 아니할 수 있다. 소집 절차를 생략할 수 있다. 하는 게 해당하는 거고요. 소집 절차 생략에 해당되는 거고요. 후반부는. 통지서에는 회의의 목적사항을 적어야 된다. 20년대 나왔으니까 외우고 넘어가야 돼요. 자주 나오는 내용은 아니지만 20년대 나온 내용이고 기억하고. 그 다음에 이제 3항부터 6항에 해당되는 내용은 요거는 이제 우리가 자본금 총액 10억 미만의 회사를 얘기합니다. 이 자본금 총액 10억 미만의 회사라고 하는 거는요. 보세요. 자본금 총액 10억의 회사가 이러면 헷갈리면 안 되는 거죠. 10억 회사는 해당 안 되는 거예요. 10억 미만의 회사만 되는 거예요. 1원이라도 모자라야 되는 거죠. 미만인 회사가 주주총회 소집을 하는 경우 10일 전에 각 주주에게 그죠, 통지를 발송할 수 있다. 똑같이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건데 이건 이제 무슨 얘기냐면요. 3항은 중요하죠. 2주간 전에 그죠, 통지를 발송하거나 10일 전에 발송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자본금 총액 10억 미만 회사는. 그러니까 뭐 결국에는 10일 전에 우리가 발송할 수 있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발송할 수 있다라고 하는 내용을 발송해야 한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면 틀리는 거죠. 발송할 수 있다라고 통지를 발송할 수 있다. 10일 전에 둘 중에 하나 선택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다 우리가 공부를 해둬야 되는 내용들이에요.
자, 보면은요. 자본금 총액 10억 미만의 회사는 주주전원의 동의가 있는 경우에는 소집 절차를 생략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서면 결의에 의해서 결의를 할 수 있다라고 가름할 수 있다는 서면 결의를 결의할 수 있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결의의 목적 사항이 결정된 어떤 사항이 주주 전원이 서면으로 동의한 때는 서면 결의에 있는 것으로 본다. 이거 다 그대로 외워야 되는 거죠. 요거는 요 사망 사항에 해당되는 거는 자본금 총액 10억 미만의 회사를 독자적인 문제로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그대로 외워야 되는 거죠. 외워야 되는 거죠. 제4항의 서면에 의한 결의는 주주총회 결의와 같은 효력이 있다. 다 외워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서면에 의한 결의에 대해서는 주주총회에 관한 규정을 준용한다. 이렇게 이제 기억을 하고, 요거는 이제 우리가 자본금 총액 10억 미만의 회사에 해당되는 경우로 독자적인 문제 영역이다. 공부하고 넘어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1항부터 4항까지의 규정은 의결권이 없는 주주에게는 적용하지 아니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의결권이 없는 주주에게는 통지할 필요가 없다. 통지를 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건데, 그러나 이제 다만 여기는 이제 뭐냐면요. 교환 이전, 그죠? 그 다음에 영업 양도 등, 그 다음에 우리가 합병, 분할합병 등에 해당되는 어떤 경우 등은 그 경에서 반대 주식의 주주 청구권이 인정되는 사항이 포함되는 경우에는 소집 절차를 생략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죠. 여기 이제 요 내용이 요 다만이라고 하는 그 요 내용이 말이죠. 요게 이제 뭐냐면요. 우리가 주주총회 소집, 주식 매수 청구권 행사할 수 있는 경우에 해당되는 경우예요. 다 되는 게 아니고 요 경우에 주식 매수 청구권 행사할 수 있는 경우인데, 주식 매수 청구권은 이제 빈출되게 나오는 거죠. 우리가 23년도에 나왔기 때문에 24년도에 다 살펴볼 필요가 없는 내용이긴 한데, 그래서 이제 뭐냐면 의결권이 없는 주주에게도 우리가 주식 매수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는 총회에 있어서는 소집 절차를 생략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하지 아니하다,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 이게 그렇게 이제 기억하면 되겠고요. 자, 여기까지 이제 설명을 쭉 했습니다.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여기 363조의 2는 이제 주주제한권인데, 요건 이제 우리가 아주 자주는 아니죠. 그래도 좀 나오는 건데 23년도에 나왔기 때문에 24년도에는 나오지 않죠. 그래서 빼버린 거죠. 자, 주주총회 2주 전에 서면 또는 전자문서로 각 주주, 전자문서는 각 주주 동의를 받아서 해야 되는 거고, 자본금 총액 10억 미만의 회사는 2주 전에 하거나 또는 10일 전에 할 수 있다 선택하고, 그래서 여기서는 10일 전에 통지를 발송할 수 있다는 거지 발송해야 한다 그러면 틀리는 거죠. 그 다음에 10억 미만의 회사는 주주 전에 동의로 소집 절차를 생략할 수 있고 서면 결의로 주총회에 가름할 수 있다. 이 서면 투표와 서면 결의 이렇게 보면은요, 우리가 이제 주주 주식회사의 경우는 서면 투표가 원칙이에요. 총회 소집을 하지 않는 게 아니고 총회 소집을 했는데 총회 결의를 서면으로 투표하는 거고, 전자투표는 이제 전자 문서로 이제 하는 거고요. 예, 그래서 이제 서면 투표 전자문서는 유한회사인 인정 안 하고 유한회사는 그냥 서면 결의를만 인정하고 있고, 주식회사는 서면 투표를 원칙으로 하는데 자본금 총액 10억 미만의 회사의 경우는 서면 결의로 할 수 있다. 서면 투표를 안 하고 서면 결의를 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자, 결의 목적 사항에 대해서 주주전원이 서면으로 동의한 때는 서면에 결의가 있는 것으로 본다. 아, 같은 효력이 있다. 서면에 의한 결의는 주주총회 같은 결의가 있다. 뭐 이런 정도로 우리가 기억을 하고, 그 다음에 364조도 우리가 기억을 해두고 넘어가야 되는 거죠. 자, 보겠습니다. 소집지. 예, 총회는 정관에 다른 정함이 없으면 본점 또는 지점이 아니고요. 본점 또는 이에 인접한 지에서 소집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판례에 의하면 건물의 옥상이나 다방은 주주총회 소집 장소가 될 수 있다. 뭐 여기 12년도에 나오는 뭐 자주 나온 건 아니고 뭐 이런 게 있었구나라고 하는 것이고요. 혹시 시험에 나오면 맞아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지점이 아니라 인접지입니다. 여기다 우리가 통상 공부하다 보면 본점, 지점, 본점, 지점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연결이 돼가지고 여기 지점을 놓으면 맞는 것처럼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인접지죠. 지점은 틀린다. 기억해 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총회 소집, 요거는 이제 우리가 정기총회 이런 부분과 임시총회를 얘기하는 거죠. 정기총회는 매년 1회 일정 시기에 이를 소집해야 한다. 연 2회 이상의 결산기를 정한 회사는 그냥 한 번만 총회를 소집해도 된다. 라도 한 번만 하면 된다. 틀리죠. 연 2회 이상의 결산기를 정한 회사는 매기에 총회를 소집해야 된다. 요거는 또 나올 수도 있는 거란 말이죠. 임시총회는 수시때때로 하는 것이다. 소집한다. 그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나오면 틀리면 안 되죠. 요것도 이제 우리가 다 기억해 두고요. 그 다음에 소집 절차의 생략입니다. 이제 소집 절차가 나오고 소집 절차가 생략되지 않는 거 되는 거 뭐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는 거죠. 독자적으로. 그럼 이제 요거 외워두고 맞아야 되는 거죠. 의결권이 없는 주식, 자기 주식, 자회사가 예외적으로 취득한 모회사의 주식, 비모자 회사 간의 의결권이 제한된 주식, 전원 출석 주주총회 1인 총회. 1인 주주총회라고 하는 1인 주주총회인데 1인 주주총회나 전원 출석 주주총회는 똑같은 거죠. 전원이 다 합의하는 거고 동의하는 거고 요거는 뭐예요? 1인이 하는 거니까 1인이 전부 전원이죠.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연회, 속회 등은 소집 절차가 생략했다. 연회라고 하는 건 연기총회, 속회는 계속총회 이런 표현을 쓰는데 우리가 이제 총회를 계속 하다가 총회가 이제 개최되고 난 다음에 다음 회기로 넘기겠습니다. 그럼 연기총회가 되는 거고요. 총회를 계속 해가지고 회합을 하는데 시간이 모자라가지고 다음 총회를 하겠습니다. 그럼 계속총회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일성이 같은 거니까 이거는 소집 절차 없이 그 총회에 나오면 되는 거죠. 다음 총회가 정해지는데 그때 이제 나와서 다시 이제 결의를 하면 되는 거니까 소집 절차가 생략된다.
속회 연회에 대한 어떤 내용들이 이제 시험에 나온 것을 보면요. 주주총회에서 회사의 속행이 이제 속회로 보는 거죠. 연기 결의를 한 걸 경우는 소집 절차를 생략한다. 주주총회에서 회의를 연기할 것을 결의한 경우 연기하는 주주총회 회의를 정하여 2주간 전에 각 주주에게 서면으로 통지를 발송하지 않는다. 소집 절차가 생략되니까 발송되지 않는 거죠. 17년도에 이제 이렇게 나왔던 거고. 전원 출석 주주총회는 뭐 우리가 전원이 참석해가지고 동의하는 거죠. 자, 판례에 의하면 임시주주총회가 법령 또는 정관에 요구되는 이사회 결의 및 소집 절차 없이 이루어졌다 하더라도 1인에서도 마찬가지죠. 주주명부상 전원이 참석하여 총회 개최하는 데 동의하고 아무런 이유 없이 반장일치로 결의가 이루어졌다면 이 결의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유효하다. 그러니까 우리가 전원 출석 주주총회나 1인 주주총회의 경우에 있어서 소집 절차 등의 하자가 있어도 그냥 결의해버리면 1인 주주가 결의하거나 그 다음에 전원 주주총회가 그죠? 전원이 만장일치로 결의하는 경우는 우리 소집 절차가 흠결이 있다고 해도 그거는 유효하다. 요것이 이제 우리가 그 판례의 입장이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우리가 인정을 하고 이제 이런 것들도 우리가 기억을 하고 이제 시험에서 나올 수도 있는 내용들입니다. 21년도에 나왔기 때문에. 자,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나오는 부분 상법 부가 이론 좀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의결권이 없는 주주에 대해서는 주주총회 소집을 할 필요가 없다. 그러나 주주총회 소집 통지서에 적은 회의의 목적사항에 주주교환, 이전, 영업양도, 양수 등 임대 등 합병 또는 분할 합병에 따라 반대주주의 주식매수 청구가 인정되는 사항이 우리가 포함된 경우에는 의결권이 없는 주주에 대해서도 주주총회 소집을 생략할 수 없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이렇게 요거를 나와 있는데 우리가 주식 교환 이전 이런 게 없이 주주총회 소집 통지서에 적은 회의 목적사항에 이런 게 없이 목적사항에 주식 매수 청구권을 그죠? 인정되는 사항이 포함된 경우에는 이렇게 나오도 그냥 맞는 거예요. 경우에도 의결권 없는 주주에 대해서는 주주총회 소집 통지를 절차를 생략할 수 없다. 자본금액 10억 미만의 회사는 주주전에 동의가 있는 경우에 소집 절차 없이 주총회를 할 수 있다고 그랬죠. 서면 결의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상법 부가이론입니다. 판례에 의하면 주주총회 소집을 통지한 후에 소집을 철회 변경하기 위해서는 소집의 경우에 준하여 이사회 결의에 거쳐 대표이사가 그 뜻을 소집에서와 같은 방법으로 통지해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주총회 소집을 철회 변경할 경우에는 우리가 그 이사회 그죠? 결의를 거쳐서 대표이사가 우리가 그 통지를 한다는 얘기죠. 같은 방 소집 절차를 밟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소집 철회 변경한다. 이게 이제 판례 입장이다라고 하는 것인데 이런 건 뭐 나오지는 않겠죠. 그래도 이런 게 나온 게 있구나라고 하는 거 기억해두면 뭐 틀릴 게 없어요. 지금까지 공부한 것만 잘 기억하면 우리는 소집은 맞습니다. 별표 3개 이상 나오는 거니까 꼭 우리가 지금 공부한 거를 잘 기억해두고 조문 중심으로 공부해가지고 맞아야 되죠. 판례에 의하면 임시주주총회가 법정기간을 준수한 서면 통지를 하지 아니한 채 소집되었다 하더라도 정족수가 넘는 주주의 출석으로 결의를 하였다면 그 결의는 적법하다. 판례 입장이다. 요것도 이제 옛날에 나온 적 한번 있는데 이런 것들은 이제 이런 것도 있구나라고 하는 정도만 하고 너 잊어버려도 될 거예요. 거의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고. 자, 여기까지 이제 설명을 해보고요. 예, 상법에 대한 어떤 그 주주총회 소집에 대한 설명을 마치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그 저 문제는 따로 또 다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